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또 어떤 노래를 만나볼까요? 오늘 노래는 바로바로 Wheels on the Bus 라는 노래예요. 혹시 wheels가 뭔지 알까요? 아빠나 혹은 엄마가 자동차 휠, 자동차 휠이라는 말을 하시는 걸 들어본 적 있나요? 바로바로 바퀴를 뜻하는 말이었어요. 그러면 wheels on the bus 라고 했으니까 무슨 의미일까요? 버스의 바퀴, 딩동댕! 우리 친구들 노래 부를 때요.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유치원 버스의 바퀴를 상상해 봐도 좋겠죠. 그럼 선생님과 함께 불러봐요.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round and round. The wheels on the bus go round and round all day long. 빙빙 돌아가는 바퀴와 round and round라는 영어의 소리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쵸? 책을 보면서도 여러 번 따라 불러보고 이어지는 활동도 재미있게 해보세요. 그럼 안녕!